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여러분들, 제 유튜브에 정말 잘 들어오셨습니다. 왜냐면요. 제가 지금부터 올해 2차전지 다음으로 크게 상승할 종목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2차전지 다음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켜, 오늘, 어, 소개시켜 드릴 종목 같은 경우는 외인과 기관이 저점에서 계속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자, 여러분들, 그러면, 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다면, 지금부터 주가가 3,000% 이상인 종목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여러분들, 여러분들 또 위에서 잡지 말란 말이야. 미리 우리 저점에서 잡아서 우리 수익을 내죠. 그렇기 때문에 지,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여러분들 영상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어, 종목 분석한 다음에 마지막에 제가 영상, 어, 종목 오픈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종목 분석 들어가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그동안 추천드렸던 종목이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자, 먼저 2월 1일 날뭘 추천드렸죠? 에코프로 비엠을 추천을 드렸어. 그리고 우리가 몇 프로 상승했어요? 보이시지만, 180% 상승했어. 왜 추천드렸어요? 뭐라 그랬어요? 돈이 들어왔다. 무조건 매수하자 그랬잖아요. 그래, 그러면서 우리가 뭐 저희가 매도하고 더 올라가기도 했지만 결국 뭐야 수익 봤잖아. 200% 이상 수익을 봤단 말이야. 자그 다음 쪽못 볼게요. 자 포스코 엠텍이야. 뭐야 무슨 관련주야? 리튬. 4월 18일, 18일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단 말이야. 저희가 200% 정도 수익은 냈지만 지금 뭐예요? 1000%가 뭐야? 2000% 이상 상승 했단 말이에요. 이 종목이 자, 여러분들, 이 수익이 불가능한 수익이 아니라니까 여러분들, 꿈의 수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 소장 브리핑하는 거꼭 들으시고요. 자, 지금 사시면 여러분들 최소 10배 이상 올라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 종목 분석 후 마지막에 제가... 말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종목 분석 들어가니까 영상 더욱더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미리 좋아요, 구독 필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제가 매매한 종목들을 보셨을 거예요. 그쵸? 여러분, 어떠한 느낌이 드셨나요, 여러분들? 한번 물어보고 싶어. 어. 수익을 잘 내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셨나? 아니에요. 좋은 종목을 매매했구나 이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주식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건 어렵지 않아 수익을 내는 건 어렵지 않은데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어떠한 좋은 종목을 매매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률은 틀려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항상 그래요 어 회원분들한테도 말씀드린 게 뭐냐면 좋은 종목을 매매합시다 여러분들 손절을 하더라도 예. 하더라도 좋은 종목에서 선절을 합시다. 이러한 말씀을 많이 드려요. 예, 맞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종목을 매매하는 습관을 기르시고요. 우리가 좋은 종목 찾기가 어려워. 그렇죠? 그래서 제가 어, 차트를 좀 만들었어요. 이렇게. 뭐냐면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올 때 화살표로가 나오게 됐어. 이런 식으로. 보통 다 여기도 보시면 자 세력급등포착신호가 328원에 들어왔어. 이그 정도 들어왔겠죠. 어때요? 한단말 이미 이 1차적으로 여기서 알려 주는 거야. 자, 1차 세력이 들어왔어요. 1차. 자. 1차적인 세력이 들어왔어요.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서 1차적인 세력이 들어오는 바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한번더 조정이 나왔죠. 조정이 나왔어. 갖고 있어 도 상관없어. 이때 신호가 뜰때 갖고 있어도 무조건 올라가. 왜냐면 시간이 지나면 갈 수밖에 없거든. 왜냐면 세력이 들어왔는데 여기서 세력이 들어왔잖아. 그냥 간단 말이야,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린 포스코 엠테. 엠테 어때요? 떴잖아, 여러분. 미리. 우리가 이슈가 되던때 이때부터 이슈 됐잖아요. 올해 3월, 4월부터 이슈 됐잖아. 그런데 뭐야? 우리는 작년에 이미 알고 있다는 거죠. 이슈 될, 이슈가 될 거라는 거. 세력이 들어와. 그냥 갖고 있으면 수익이 나는 거야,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 제가 차트적으로 이렇게 만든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차트를 만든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저는 수익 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이 차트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차트가 궁금하신 분들도 영상으로 나누시고, 아니면 그냥 이 신호 뜬 종목 주세요. 그러신 분들 있으셔. 이렇게. 아, 신호 같은 종목 좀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계셔서, 전 이거 드려요. 왜? 얼 검색식을 다 만들어놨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래도 이게 신호가 떴다고 무조건 매수할 건 아니죠. 종목, 재료, 매수가, 목표가를 뭐 달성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도 빨간색, 신호 뜨고 여기도 빨간색. 뭐다? 그리고 이거는 뭐 탈출했잖아. 우리가, 어, 예, 이게 세력들의 평균 단가를 보여주는 구름대야. 좋아지죠. 이렇게 때문에 3박자만 맞으면 주가는 급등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서, 여러분들 저랑 하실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 여러분 수익내기 보니까 쉬워요, 어려워요. 아니, 그냥, 뭐라고. 수익을 내기 쉬워 어려워 신호 대령만 하면 되잖아. 신호. 신호에 나온 대령만 하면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편하게 매매하시면 되니까요. 여러분 기억을 하시면서, 저랑 하실 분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고, 이제 대체함 솔루션 분석을 들어갈 텐데, 자, 지금 무슨 과열 종목이야. 과열 종목. 그쵸? 자, 여러분들, 어, 그, 증권거래에서는 주가가 갑자기 많이 오르면, 조치를 발표해 여러분 많이 들어보죠. 투자주의. 투자주의. 그쵸? 그리고 그 과열 종목. 과열 종목은 뭐 투자 과열, 그렇죠? 투자 위험 종목. 그다음에 거래 정제 마지막. 그렇죠? 이제 열 받았으니까 좀 야, 니네 단기간에 많이 올라갔으니까 열 받았잖아. 그러니까 좀 조심하자. 주가 좀 과열된 걸좀 진정시키자. 그래서 과열을 좀 진정시키기 위해서 지금 호가 매매를 하잖아요? 호가 매매. 30분마다 호가 매매가 되고 있잖아요. 이, 런 부분이 여러분들, 증권고에서, 어, 증권, 어, 거래소에서 하는 이러한 조치니까 이런 거는 알고 계시면 좋은 정보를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재창 솔루션의 월봉의 모습이야. 자, 월봉을 먼저 봐야 돼요, 우리는. 어때요, 여러분들? 월봉은 그냥 그래. 딱히 뭐다? 여기가 기본적으로 단기 고점이야. 720원대가. 주봉에다. 720원을 거어요. 그거나. 그렇죠 그리고 일봉에다도 720원을 거나. 그거나 어그럼 어저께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 부분에서. 주봉에서 또 하나의 자리는 여기인데이 부분을 잡을게요. 왜냐면 하 이게 전의 고점이잖아. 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지 저항은 굉장히 중요해요. 주식에서 저는 지지 저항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 사람인데 지지 저항 있잖아. 이 저항은 무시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때문에 이 부분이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는 거 720원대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한번 일봉에서 보면, 일봉에서 차트를 조금 작게 보면 이부분이잖아 그렇죠? 일봉에서 꼬리 뺀 여기가 여기야. 신호 제대로 잘 나오죠 여러분들 신호만 뜨면 무조건 올라가 그렇죠 막가는 그럼 결국 뭐냐면 어제 만약에 770원에 내가 이 종목을 샀다 그럼 이건 아니지 그렇죠 왜 전에 고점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미 여러분들 주, 사야 될 구간은 어제 이미 신호가 떠서 여기서 사라 그러잖아 예? 여기서 사라 그러는데 왜 여기서 사냐고 한발 늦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을 매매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주식은 타이밍이야 그렇잖아 저는 이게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기본적으로 저는 1,000원짜리 이하 주식은 음~ 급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동전주는 굉장히 위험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동전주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왜 설명을 드리냐면 굉장히 이거 분석을 많이 해 달라 고 그러셨어요. 결국은 뭐냐면 자 여기서 하나 더 알아야 될건 뭐니? 장대 양봉인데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을 경우 이렇게 나오면 항상 이렇게 절반만 절반을 그으셔. 여길 잘 지지하나 봐요 그러면 얘는 지금 상승 추세에서 절반이 어디야? 이 여기란 말이야. 그쵸. 오늘은 종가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그죠 640원, 650원 자리. 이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의 지지 여부를 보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지 아니면 정리를 하고, 뭐, 다, 이, 차라리 이거 사는 게 낫잖아. 검색된 종목, 이거, 시세 분출, 대기 중인 종목 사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좀 소통을 하면서 전화를 드릴게요 왜냐하면 이렇게 수익 낼수 있는 종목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셨잖아 예? 뭐 아무 종목이나 쳐봐요 최근에 3부토건 봐봐 떴어? 안 떴어? 뜨잖아 이걸 조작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미 이렇게 나오잖아 차트 표시돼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차라리 이런 지금은 급등 종목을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야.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럼 저 이소장이 내일부터 여러분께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께 주도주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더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주식시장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시장이 반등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시장이 큰 반등을 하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의 계좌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계좌는 어떠세요? 여러분의 계좌는 어떠신가요? 당연히 손실이 대부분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 요즘 우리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이 굉장히 많죠. 유튜브에서도 얻을 수 있고, 그렇또 카카오톡도 얻을 수 있고, 텔레그램에서도 얻을 수가 있어요. 왜? 요즘은 정보의 홍수 시대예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보를 가지고 제대로 된 판단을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전 이걸 묻고 싶어요, 여러분께. 되묻고 싶어요. 여러분들, 제대로 된 판단을 하, 하고 계시냐고. 제가 말이 좀, 억양이 세져도 이해해주, 이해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하 그만큼 중요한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의 매매 기준이 있으세요? 예? 여러분들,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 이런 매매 기준이 있으세요? 매매 기준. 없잖아. 여러분, 이런 경우 많죠? 내가 사면 어때? 나만 사면 주가는 내려가. 그쵸? 나만 팔면 어떻게 될지 주가는 올라가. 이런 경험들 대부분 있으실 거야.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매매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여러분들. 암만 우리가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게 이렇게 많다. 그쵸? 여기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되시는 거지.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해서 돈을 벌려면 핵심 은 매매 타임이에요. 매매 타이밍 무슨 말씀인지 알죠? 여러분들의 매매 타이밍을 만들어 가야 돼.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랑 같이 한번 따라서 있습니다. 주식은 추세만 알아도 쉬워진다. 주식은 추세만 알아도 쉬워진다. 이것만 아시면 돼. 정말이에요. 자, 여, 여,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그냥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깨우친 게 뭐냐면, 저도 그렇고, 자, 주식은 추세만 알아도 쉽다. 주식의 상, 추세에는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상승 추세가 있죠. 자, 추세에는 상승 추세가 있겠고, 또, 하락 추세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 횡보가 있죠. 위와 아래를 이렇게 올라와주는 횡보가 있어. 그럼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은 어디야, 여러분들? 상승 추세잖아. 그렇지 않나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상승 추세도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맞아. 그런데, 우리가, 상승 추세가 뭔지, 하락 추세가 뭔지, 횡보가 뭔지 모른다면, 이거 자체가 안 돼. 야, 여러분들, 상승 추세의 시작점을 우리가 찾아야 될거 아니야. 맞지 않나요? 상승 추세의 시작점이 어딘지 알아야지. 그런데, 얘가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됐어. 예, 색깔을 좀 바꿀까요? 검정색으로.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됐단 말이야. 그럼 이 구간이 여러분들, 하락의 시작인지, 아니면 다시 눌리고 재차 상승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모르잖아. 여러분들이 이런 타이밍을 잡지 못하기 때문에 주식에서 수익을 못 보는 거야, 결국은. 수익을 볼 수가 없는 거야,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 알죠? 결국 뭐냐? 주식 주가가 상승을 하려면 여러분들 상승을 하려면 돈이 들어와야 돼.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잖아. 그래도 재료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결국은 주식은 차트를 만들어야 돼요. 차트를 만들어서 추세를 만들어 가야 여러분들 어, 시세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때 우리는 뭐다 추세의 시발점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추세가 시작되는 점을 찾아야 돼. 그래서 여러분 제가 항상 그러죠. 시장에서 무슨 테마만 해라 주도주 테마 주도주 테마만 매매하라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여러분들의 매매가 쉬워질려면 돈이 들어오는 구간을 알고 추세 매매를 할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계속 그러잖아요. 이 추세 매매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이 중요하다고 랬잖아요 주도주 매매를 해야 된다고 랬잖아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한 카카오톡 방인데요. 여기서 제가 무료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뭘 드렸어요? AI? 셀바스 AI를 드렸어요, 여러분들. AI 주도, 주도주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아시잖아. 그러면서 제가 어떻게 드렸어요? 추천을 이렇게 드렸잖아. 세력 매진 무료 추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를 이렇게 드렸어, 요 여러분들께. 자, 이렇게 손절가를 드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께? 제가 이걸 했잖아요. AI 주도주가 될 거다. AI를, AI 종목 중 얘가 주도주가 될 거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께. 그래서 제가 1만원 이하에서 매수가를 드렸고, 현재 주가가 어때? 3만원이야. 현재 주가가 얼마? 3만원이야. 그렇죠. 그러면 이런 것들은 뭐냐. 비중을 실면돼 비중을 실어서 수익을 크게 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뭐다. 제 중요한 게 뭐야. 대시세 의 초입에 무조건 잡아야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수익을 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이, 이 이거 정말 수익 크게 났잖아, 여러분들. 기억 나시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정말 서로 박수 쳤던 것도 기억이 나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게 제가 운영하는 지금 카카오톡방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급등들을 드려요. 장전에 올라갈 수 있는 거. 장전에. 장전에 드려. 장전에 당일날 상승할 수 있는 종목도 드려요. 이후에 상승을 하게 되잖아? 그럼 제가 대응할 수 있도록 또 문자까지 안내해 드립니다. 그리고 한번 보세요. 제가 여태까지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린 게 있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인증을 좀해 주셨어, 여러분들. 뭐 금양도 있고 제노코도 있고 그렇죠. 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저는 이 수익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수익은 언제 얼마든지 낼 수가 있어요. 수익은 얼마든지 얼마든지 낼 수가 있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 수익은 얼마든지 낼수 있지만 뭐라 그랬어? 우리는 뭐다? 돈이 들어가는 종목을 찾아야 된다는 거야. 주도주를 매매해야 된다는 거야. 주도주 매매 무슨, 말씀, 무슨 말씀인지 알잖아요. 예? 하루에 10, 10%, 20, 10 10에서 20%, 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수익 종목 50% 이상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왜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주도주 수급 매매만 하기 때문에. 주도주 매매. 저는 주도주 매매만 합니다. 주도주 매매. 시장에서 테마가 나오더라도 우리가 주도주 테마를 찾아야 돼. 만약에 얘가 상승을 하더라도 꺾였더라도 이런 것들은 충분히 늘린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하 돈이 들어온 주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상승하라는 종목도 드리지만 올라가다 조정된 종목, 이런 종목들이 더 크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 위주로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잘 드리고 있어요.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장 전에 저한테 이렇게 문자들이 많이 와요. 많은 분들이 문자를 드리세요. 왜? 수익을 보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보고 싶지 않으세요? 당일 세력 수급 포착된 종목들, 여러분들 받아보세요. 자, 영상에 있는 배너 보이시죠? 영상에 있는 배너로, 어, 4번 남겨주시면 돼요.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장전에 종목들을 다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드리는 종목들은 지수가 상승하든 하락하든 상관없어. 왜? 우리 주도 테마를 매매하기 때문에. 강한 종목, 강한 종목을 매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우리가 단타 종목이 향해서, 당일도, 10에서 20%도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왜? 주도 테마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수익을 봐야 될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수익을 봐야지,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장전에 8시 반에서 45분 사이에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몇 개? 3개에서 5개 정도를 드려요. 5개 정도. 언제? 장 전에, 8시 반에서 45분 사이에, 여러분께 종목을 드리도록 하니까, 이러한 종목들 다 무슨, 무슨 종목? 주도, 주도 주면서, 세력들의 수급이 터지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쭉 보고 있다가, 장전 효과에서 시그널이 발생한 종목들 위주로 보내드리고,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꼭참여들 하셔요. 제가 참 고마운 게 뭐냐면요. 뭐 어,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 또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셔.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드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또 수익을 인증을 해주셔. 그럼 제가 또 이게 보람이 생겨요. 여러분들. 보세요. 뭐, 코컴, 뭐, 뭐 에머리지, 뭐, 올인피티에스, 이런 종목들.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셔서 굉장히, 어, 제가, 어, 뭐죠? 고마움을 느끼곤 하는데, 뭐, 이거 중요한 거 아니죠. 여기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 다 시장 주도주라는 거야. 시, 뭐 다, 다시 한번 시장 주도주 전부 다뭐 시장 주도주라는 거야. 그래서 제가 주도주를 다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손실 날 일이 없어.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충분히 여러분들이 따라오시기는 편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뭐 저랑 하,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막 망설이고 계신 분들도 전혀 걱정하지 마요왜 그러냐면. 자, 제가 손절가를좀 짧게 드려. 요 왜냐면, 하 여러분들 그런 경우는 많으시잖아. 단타로 들어갔다가 여러분들 수익 종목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 그렇기 때문에 투자 포인트 자 설명을 손절이 짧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바로 순환패드 빨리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저희가 당일 수급지를 드리긴 하는데, 이런 것들이 당일날 이렇게 터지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가 자세히 봐요. 수급을 보다가 이게 2, 3일 있다 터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 때문에 그럴 경우는 보다 어떻게 해드리냐면 제가 홀딩, 홀딩 전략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스윙으로 가는 거지. 이런 수급 이좀 늦게 터진 경우는 스윙으로 가서 굉장히 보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으로 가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이게 수익을, 수익들이 나잖아. 이런 걸 말씀드리는데 이게 여러분들 절대 큰 금액으로 매매하는게 아니야. 소액으로 매매를 하더라도 충분히, 뭐다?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어. 아, 내가 돈이 없어서 주식을 못하게. 절대 안 그래요, 여러분들. 소액만 있어도 저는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어요. 왜냐면, 하10% 이상 먹는 거 어렵지 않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아시는 분, 회원분들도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 우리는 목표를 세워야 될거 아니야. 현재 100만원, 200만원이 작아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복리라는 거 알잖아. 주식은 뭐다? 복리 효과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제가 보기엔 1년 정도면 충분히 1억까지도 가능한 자리야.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소액만 갖고 있다고 포기하지 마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릴 건 뭐냐면, 다 이분들이 소액으로 매매하신 분들이야. 응? 중고금들도 다 나와 있잖아, 여러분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수익 종목들도 드릴 거란 말이야. 수익 종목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평균 수익기대율을 60% 20에서 60% 잡고 진입을 해요. 그럼 이것도 막 기간도 이거를 막 1년 잡고 그러면 안 되잖아. 빨리면 1주 2주내에 이렇게 기대수익률을 잡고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종목을 매수하는 조건은 뭐다 여러분들? 수급주인가? 수급주인가? 돈이 들어온 종목인가? 두 번째는 시장 주도주의인가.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재료 모멘텀이 있는가. 그쵸? 이렇게 보고 제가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마셔. 그쵸? 그러니까 편하게, 어, 따라오시면 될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급하게 하는 거 전혀 반갑지 않아요. 저는 충분히 천천히 실시간으로도 직장인들도 대응할수 있게 해드립니다. 빠른 매매 안 돼, 절대. 빠른 매매하면 안 돼요. 올라가는 거 보고 빨리 사라고 그러고, 올라갔다 그러고 매매, 매도하라고 그러면 그게 말이 되냐요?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실, 직장인들조차 실시간 대응 가능하도록, 하도록 제가, 어 안전하게 수익을 얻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정을 해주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을 계속, 계속 드리는 게 뭐예요? 주도주. 항상 주도주 이런 주식들만 여러분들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다? 누적 수익률이에요. 우리가 결국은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우리가 짧게 짧게 이렇게 매매하더라도 그렇 당연히 이렇게 짧게 짧게 매매하더라도 누적 수익률이 중요한 거지. 누적 수익률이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되잖아. 결국은 뭐다? 누적 수익률이 쭉 올라가야 돼. 자, 이러 이 정도 금액이면 직장인들 한달 금액 아니 에요한달 월급 금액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위험하게 매매하지 말아요. 충분히 여러분들 위험하게 매매 안 해도 충분히 이러한 수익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결국은 우리가 물린 종목 대응하느라 우리가 전전근긍하면안 돼. 뭐라고? 물린 종목 대응하느라 전전근긍하지 마세요. 이거는 정리해야 돼. 이거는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냐면, 결국 뭐냐면, 잠깐, 얘네들도 상승 구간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렇죠 여기서 정리를 해야지. 빨리 정리를 하고, 여러분들, 빨리 현금을 마련, 현금을 이제 마련해서, 빨리 주도주, 단타 매매하시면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2023년은 그래도 시장이 좀 살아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저 역시도 그렇고, 2020년부터 2년, 약 2년기, 2년 동안 어땠어요, 약 2년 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시장이 너무 힘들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저도 기억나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더욱더 함께 하고 싶어요. 이제, 이제는 불장이 오면, 상승장이 오면 여러분들 수익을 봐야 될거 아니야. 그래서 저는 2023년은 정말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 싶어요. 자, 보시면 영상에 제 연락처를 오픈해 드렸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에 있는 배너대로 하시면 돼 4번을 남겨주셔요 그리고 저, 저 전문가 이소장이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제 운영하는 톡방이나 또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료는 없어요 그냥 100% 무료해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제 종목을 드릴 거잖아요 제가 종목을 드리거나 카카오톡방을 초대해 드리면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매매하지 마시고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먼저 확인을 하죠. 수익이 나는지 검증, 검증, 검증을 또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수익이 난다고 판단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때 매수를 하셔도 늦지 않고 수익을 그때 챙겨가셔도 늦지 않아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4번 또는 이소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확인을 하고 초대를 해드리도록 할거야 그리고 제가 전화도 한번씩 드릴 거야, 그렇죠? 제가 뭐1,000% 2,000%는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잃지 않는 매매 해드릴 수 있어, 100% 200%잔인 있어요. 대신 잃지 않는 매매가 중요하죠. 어떤 매매가 중요하다? 잃지 않는 매매. 잃지 않는 매매 보여드리 보여드리 도록 할게요. 주도지만 우리가 한번 매매해보는 습관을 길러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냐? 결국은 뭐냐? 꾸준한 수익률로 여러분께 수익을 낼수 있도록 도와드리겠다는 거야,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저랑 하면 정말로 됩니다. 그리고 영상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 아, 구독, 좋아요는 뭐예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충분한 채널 성장도 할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으니까 좋아요, 구독 함께 해주시고요. 한번 저와 함께 여러분들 한번 뭐라 그러죠? 한번 주식시장에서 성공하고 여러분들 정말 계좌 자체가 빨갛게 되는 그리고 복리의 마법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좀긴 시간이었는데, 들어 영상 끝까지 시청하느라고 많이 고생하셨고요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